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한 정책을 마련하는 중소벤처기업부 정책 담당자를 만나서 2018년 지원 정책 방향과 세부 지원 내용 등을 직접 들어보는 정책 토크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소벤처기업부 조주현 기술인재정책관으로부터 청년 일자리 대책과 소상공인, 영세 중소기업 지원 정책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한 정책이 만들어지는 곳 중소벤처기업부. 우리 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의 희망이 활짝 꽃피우길 바라며 준비했습니다. 알아두면 힘이 되고 들어두면 길이 보이는 인터뷰 시작합니다. 중소벤처기업부의 정책에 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중소벤처기업부 조주현 기술인재정책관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질문부터 조금 현실적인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네. 요즘 청년들이 취업하기가 아주 어렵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3월이죠. 정부가 청년 일자리 대책을 마련한 바가 있는데, 근데 이 대책이 신규 인력에만 혜택이 있는 것이 아니냐, 기존 인력에는 어떤 방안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어떻습니까?
다 아시는 대로 요즘 청년 일자리 사정이 매우 안 좋습니다. 작년 말에 청년 실업률이 9.8%였고요. 그다음에 앞으로 3, 4년 동안 노동시장에 들어오는 청년들이 39만 명이나 된다고 그렇게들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지난 3월 15일에 발표한 대책은 일종의 아주 특단의 대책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다만 세간에서 우려하는 것이 너무 신규로 취업하는 청년들한테만 혜택이 집중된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우려가 있는 이야기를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 대책을 살펴보면 신규 취업하는 청년 외에도 기존 재직자에 대한 지원도 있습니다. 재직 1년 이상이 된 청년 같은 경우에는 한 5년 동안 적립을 해서 약 3천만 원 정도를 모을 수 있는 대책이 있고요. 여기에는 청년 본인도 월 기준으로 약 12만 원 정도, 그다음에 기업이 20만 원 정도, 그리고 정부가 한 30만 원 정도 그렇게 적립을 해서 아까 말씀드린 3천만 원 정도를 모을 수 있는 그런 혜택이 있습니다.
네, 기존 인력에게도 혜택이 있다는 걸 좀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설명을 드린 거고요. 네.
네. 자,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우리 소상공인들이라든가 영세 소상공인들이 조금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가 일자리 안정자금이라든가 아니면은 사회보험료 감면 혜택 같은 것들, 이렇게 좀 전폭적인 지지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좀 총체적으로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네, 말씀하신 대로 금년도에 최저임금이 인상되면서 중소기업들, 특히 소상공인들이 많은 우려가 있었고요.
네.
최저임금 인상이 시행된 지 벌써 4개월째를 맞고 있습니다. 시행에 앞서서 정부가 참 많은 지원 대책을 만들려고 노력을 했고요. 대표적인 것이 말씀하신 일자리 안정자금, 그 다음에 두루누리 보험 지원제도, 그다음에 기타 여러 가지 지원 방안들을 마련했습니다.
네.
정부는 이걸 합쳐서 한 5조 원이 넘는 패키지 지원 대책이라고 하는데요. 일자리 안정자금 같은 경우는 벌써 150만이 넘는 분들이 신청을 해주고 계시고요. 그 과정에서 그동안 사회보험 혜택을 받지 못하던 분들이 이 두루누리 보험 혜택을 통해서 또 사회보험까지 가입하게 되는 그런 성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자리 안정자금이 3조 원, 두루누리가 1조 원, 그다음에 그 외로 신용카드 수수료 인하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합쳐져서 한 1조 원 정도 돼가지고 그래서 많은 지원 대책을 시행을 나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로서는 계속 이 최저임금 인상에 대한 어려움이 특히 소상공인들한테 어떤 어려움을 또 다가가고 있는지 계속 모니터하고 있고요.
네.
또 필요하면 또 다른 여러 가지 지원 대책들도 만들 그런 준비를 하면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다음 시간에는 중소기업 생산성 향상 정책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